컴퓨터공학부는 다양한 국책사업에 선정되어 학문, 연구, 취업에 필요한 국가의 든든한 지원 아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곳, 컴퓨터공학부에서 꿈에 한 발짝 더 다가서십시오. 상상실현, 동서대학교 컴퓨터공학부. 컴퓨터공학부에서는 새로운 교육을 이끌어가기 위해 다섯 개의 트랙제를 도입하여 보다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스마트 자동차까지 다양한 모바일 프로그래머 및 앱 개발자를 양성하는 모바일 트랙. 이 시대의 가장 중요한 정보, 정보를 보안하고 네트워크 전문가를 양성하는 정보통신 보안 트랙. 카카오톡을 내 손으로 만들 수 있는 소프트웨어 개발자, 소프트웨어 테스터를 양성하는 소프트웨어 트랙. 인터넷으로 연결되는 세상, 사물 인터넷, 클라우드, embedded 분야의 전문가를 양성하는 스마트 아이오티 트랙. 컴퓨터 서버 및 관리에 대한 교육을 통해 컴퓨터 전문가 및 관리자를 양성하는 컴퓨터 시스템 트랙. 다섯 개의 트랙을 통해 각자의 능력에 맞는 선택으로 꿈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습니다. 과녁을 넓혀라. 명중률을 높여라. 스페이스 교육. S. 소프트웨어 개발 역량 강화. P. 전문 역량 강화. A. 산업 적응 역량 강화. C. 창의 역량 강화. E. 외국어 역량 강화. 소프트웨어 코딩 오투오 플러스, 소프트웨어 기초 프로젝트, 소프트웨어 티씨, 프리앤디 콘테스트를 통해 고급 소프트웨어 개발 능력을 갖춘 인재를 배출하기 위한 Software Development Ability. 졸업 작품전 지원, 페스티벌, 학생과 교수 간 친목을 도모하는 스킨십 행사, 과목별 수석 장학제도, 수준별 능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애프터스쿨, 아이씨티 분야의 전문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는 Professional Ability. 기업체 단기 연수, 소프트웨어 융합 창의 교과목 개설, 전문가 초청 세미나를 실시하는 오픈 테마스쿨, 소프트웨어 창업 테스트 베드를 지원해 실무 능력과 소프트웨어 융합 능력을 갖춘 산업 적응 인재 역량을 강화시키는 Adaptive Ability.
학생 스스로의 가치 개발에 도움을 주는 셀프 브랜드 설계 교과목 개설, 타 전공과의 융합 과목, 창의융합 삼육구 교과목 개설, 아이디어 개발비, 공간을 지원해주는 상상 워크숍, 졸업생 성공 스토리를 통해 학습 동기를 유발하는 프라이드 아이씨티 비전 스쿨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창의 역량을 강화시키는 Creative Ability, 해외 대학 교환학생, 해외 인턴십 지원, 씨다이프 참가 특전이 주어지는 영어 수업 트랙 진행, 어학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해외 영어 캠프와 애프터스쿨 등 English Ability를 통해 외국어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일, 이 학년은 소프트웨어 개발 중심의 교육, 삼, 사 학년은 전문화된 다섯 개 트랙 기반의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각종 장학제도와 함께 해외 연수, 전용 학습 공간 제공 및 실습비 지원 등 다양한 실습 혜택이 제공됩니다. 아이티 변화의 중심에 동서대학교 컴퓨터공학부가 있습니다. My Bright Future, 동서대학교 컴퓨터공학부.